들어가면 봐봐. 축을 그려서 어때? 얘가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요런 거는 봐봐. 얘가 들어가면서 축이 들어가면서 어때? 이 그립이 잡았던 게 어때? 고리를 거면서, 그치? 대신 이렇게 크게 도는 게 아니라 어때? 붙인 상태에서 어때? 얘가 내가 여기 있던 거를 축을 가져와서 어때? 상대방 이쪽으로 봐봐. 밀면서 이거 봐봐. 그냥 밀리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뭐가 되는 거고. 그지? 내가 이 팔로 못 들어. 팔로 못 든 게 아니라 내 아랫배로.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들어갔어. 근데 여기서 안 좋게 이거 여기 힘으로 봐봐. 못 일어나. 내가 봐봐. 이거 빠져 있는데 이렇게 힘으로 어떻게 해? 백 킬로그램가 넘는 사람 어떻게 들어? 근데 올라가고 붙이면 돼. 괜찮은 거야. 대신 이걸 봐봐. 이렇게 치면서 어때? 얘를 짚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축이 지금 아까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나갔지만 이번에는 이거를 봐봐. 눌러주면서 이 다리가 박혀있지? 눌러주면서 어때? 이렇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어때? 얘를 이용해서 어때? 붙이는 거야. 어, 흩어서 응. 이런 식으로. 어, 다시 어, 음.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해봐.